우리나라 아파트 가격을 끌고 가는 동네 어딜까요? 반포겠죠. 특히 반포랑 잠원에는 아파트가 4만 가구가 넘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거래되는 걸 보면 전고점의 97%까지 회복을 했거든요. 반포가 요즘 들썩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레이디가가에서는 반포 잠원 아파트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반포가요, 처음부터 잘 나갔던 건 아니었어요. 옛날에는 이제 주공이랑 한신이 가득했죠. 이제 그러다가 2000년대 후반에 반포주공 2단지랑 3단지가 재건축을 해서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랑 반포자이 재탄생을 하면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했고, 재건축이 이후에도 끊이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2016년에 한강변 신반포 1차를 재건축한 아크로리버파크 입주하면서 부촌 자리매김을 했고, 작년에 원베일리 들어오면서 위상이 더 굳건해졌죠. 최근에 NH투자증권에서 이제 괜찮은 리포트가 나와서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릴까 해요. 반포랑 나와바리를 같이 공유하는 동네가 잠원이죠. 그래서 오늘은 반포권에서 반포 잠원 같이 보겠습니다. 최근 10년 이내에 입주한 단지, 이제 반포권 단지들인데 아주 쉴 새 없이 이어집니다. 네. 이제 작년에는 원베일리하고 신반포 르엘 들어왔고, 2년 전에는 반포 르엘 1, 2차, DH 라클라스, 그 전에는 센트럴자이, 신반포 리오센트, 반포 서밋 쭉 이어집니다. 물량이 엄청나죠. 몇 년간. 보시면 한강변은 이제 단지 명에다가 리버를 넣고 잠원이라도 이름에 반포가 들어갑니다. 반포 시대를 본격적으로 연 래미안 퍼스티지나 반포자이는 연식이 좀 됩니다. 근데 반포 잠원에는 구축도 엄청나요. 입주 30년 초과한 아파트가 이렇게 많습니다. 정비사업 연차가 된 단지가 21개 정도 세어보니까 1000가구 넘는 아파트가 보시면 뭐 반포미도 1차, 신반포 2차, 4차 이렇게죠. 짓고 있는 아파트도 많아요. 메이플자이, 트리니티 원, DH 클래스트 이렇게 규모가 엄청난 단지들이 쏟아집니다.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거 가격이요. 실거래 평당가 그래프 추이인데 이제 보시면 여기 연두색이 반포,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잠원동 하늘색이, 그 밑이 서초입니다. 잠원이 갭을 두고 반포랑 비슷하게 가고 있죠. 또 이제 연식에 따른 가격을 좀 보면 작년에 이제 원베일리가 입주를 하면서 확 뛰었습니다. 신축 가격이 확 뛰었죠. 특히 이제 잠원동은 준신축의 가격이 재건축을 역전을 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공사비 때문에 재건축이 좀 주춤을 해진 영향도 클 것 같아요. 자, 이제 말 나온 김에 재건축 아파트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한강변인 신반포 2차, 여기는 이제 저희가 임장도 다녀왔었는데 45평이에요. 최근에 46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다른 평수도 볼게요. 35평도 40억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네, 한강은 가깝고 지하철역은 살짝 멉니다. 78년에 준공된 1572가구 입지가 다 있죠. 그리고 또 저희가 본 데가 잠원동 동아아파트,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 중이에요. 위치가 반포역 딱 붙어 있죠. 반포자이 건너편이고 2002년 준공된 991가구입니다. 많이 좀 노후했죠. 용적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시세 좀 볼게요. 32억이 최근에 27억까지 갔어요. 근데 그 전에 최고가가 이제 2022년 28억 1천만 원이었는데 거의 많이 비슷해져 가고 있죠. 자, 이제 다른 동네하고 반포를 좀 비교를 해볼게요. 압구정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여기 이제 붉은 기간, 붉은 요 구간부터 반포가 치고 나갑니다. 요때가 이제 재건축 이슈가 있었던 때고, 요 처음 붉은 구간이 반포자이, 뭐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제 입주했던 기간이고, 특히 요지 요 구간, 여기가 언제냐면 압구정이랑 대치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던 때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반포가 대치를 추월을 해버립니다. 반포 잠원은 또 투기과열 지구면서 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또 오세훈 시장이 한강을 되게 좋아하죠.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이제 대충 윤곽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한강변 동네가 반포, 압구정, 여의도, 동부이촌, 성수, 옥수, 한남 이렇게 꼽힐 것 같습니다. 반포 잠원 한번 넓게 볼게요. 한강변인데다가 평지입니다. 3호선, 7호선, 9호선의 고속터미널에 경부고속도로까지 지나가죠. 공부 잘하는 학교들도 많고 학원가도 잘 돼 있습니다. 강남 성모병원, 또 국립중앙도서관도 있고 전국 매출 1위인 신세계 강남점까지 있습니다. 단점은 없을까요? 좀 길이 막힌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반포주공 1단지를 재건축을 하는 DH클래스트 5천 가구가 입주를 하면 아마 정점을 찍겠죠. 당연히 변수도 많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된다면 반포의 수요가 분산될 수도 있고 또 압구정 재건축도 지켜봐야 합니다. 어쨌든 당분간 반포는 잘 나갈 것 같죠. 오늘 레이디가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